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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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이렇게 이렇게 싹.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컨버스 런스타이크 응모에 총 15군데를 넣었어요. 오프라인 9군데, 그리고 온라인으로 6군데, 그러니까 총 15군데를 넣었는데 15군데 모두 다 그냥 싹! 그냥 모조리 싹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컨버스 핸드폰이 망가지지도 않았는데 문자가 안 와, 문자가. 됐고 안 신어. 아유 진짜 컨버스 생각만 하면은 아유 진짜. 아. 오늘은 요즘에 다시 전성기를 맞고 있는 덩크로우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덩크로우 중에서도 SB 덩크가 요즘에 엄청나게 핫하죠. 원래는 이번에 도쿄올림픽에 SB 스케이트보드 종목이 정식으로 채택이 되면서 나이키에서도 이러한 이슈를 통해 갖고 SB 라인 제품들을 다시 한번 푸시하기 위해 갖고 2020년에 SB 라인 제품들을 발매를 많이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코로나 이슈로 인해 갖고 도쿄올림픽이 취소가 되면서 올림픽이 예정이 돼 있진 않지만 발매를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해본 제품은 나이키 SB 덩크 로우 레이저 오렌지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SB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컬러가 살짝 변동이 됐습니다. 보라 색깔에 나이키, swoosh 그리고 SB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SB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트보드의 약자, 2000년도 초반에 나이키에서 새롭게 나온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보더들을 위해 갖고 만들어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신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거를 아까워서 어떻게 스케이트보드 탈 때 신습니까? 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9.5, 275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275. 신발을 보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SB 라인 신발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발이 타이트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정사이즈, 제 정사이즈 260 대비 1.5up을 한 275를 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5up한 275 사이즈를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발볼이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발에 주는 압박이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을 상당히 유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발볼이 조금 있으시다면 기본적으로 1.5up을 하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이 바로 SB 덩크로우 레이저 오렌지 제품입니다. 짠, 뾰로롱. 와, 이거 진짜 색감 지렸다. 너무 지렸다. 와, 이런 식으로 정말 색깔이 다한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노란색과 파란색, 하얀색 세 가지 colorway를 통해 갖고 이쁜 컬러 포지셔닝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엉덩이 쪽도 이런 식으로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신발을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outsole 먼저 보실게요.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반투명한 outsole 형태로 띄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는 이렇게 나이키 SB 로고가 양각으로 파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아이스솔은 아닙니다. 아이스솔은 아니지만 이렇게 반투명 하얀 색깔의 outsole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신어도 그냥 바로 때가 타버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드 부분을 보시면은 레이저 오렌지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 나이키 swoosh가 에나멜 형태로 돼갖고 이렇게 뒤쪽까지 뻗어서 바로 반대쪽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 코드에 보면은 공식적인 컬러는 퍼플 컬러라고 되어져 있는데 실물로 봤을 때는 퍼플이라기보다는 좀 네이비톤, 조금 밝은 네이비톤이 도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쪽 부분들을 자세히 보면은 또 보라 색깔이 확실히 들어가 있어요. 보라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파란 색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이드 부분은 이렇게 노란 색깔, 이쪽 부분들이 노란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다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웨이드 재질로 견고하게 신발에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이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일반 가죽이 들어가 있는 덩크로우 SB보다는 조금 더 내구성에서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내구성이 뛰어난 가죽 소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SB 덩크의 특징이죠. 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조금 빵빵한, 완전 동그란 우동끈은 아니고요. 좀 넓적한 우동끈, 빵빵한 우동끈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덩크로우와 SB 덩크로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혀에 있습니다. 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케이트보드를 타기 위해서 나온 신발이 SB 라인 슈즈들인데요. SB 라인 같은 경우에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혀에 있습니다. 혀가 일반 슈즈, 일반 덩크나 일반 다른 신발들에 비해서 정말 빵빵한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빵빵하죠? 안에 많은 충전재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손 패딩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완충재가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또 스케이트보더 출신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는데 일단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보면은 발목에 정말 많은 무리가 가요. 그리고 접질리게 되는 것들도 상당히 많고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이 발목 부분에 스케이트보더들을 위해 갖고 이렇게 좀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빵빵한 완충재가 들어가 있는 혀를 활용을 한 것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SB 덩크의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이 안쪽에 있는데요. 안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신발 혀가 돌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밴딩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밴딩이 되어져 있지 않은 신발 혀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고 막 많이 그러잖아요. 그런데 SB 덩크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트 보더들이 발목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발목 쪽에 항상 위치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키에서는 이러한 점들을 인지를 하고 이 혀들이 돌아가지 않게끔 신발 안쪽 혀에 밴딩 처리를 해갖고 이 혀가 돌아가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하나 신발 안쪽에다가 부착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 때문에 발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그래갖고 실제로 SB 덩크를 신는 분들 중에서는 이 밴딩을 커팅해갖고 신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네, 그리고 SB 덩크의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깔창에 있는데요. 깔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이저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깔창, 쨍한 노란색 깔창이 들어가 있고 줌에어라고 돼 있고 나이키 SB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줌에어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띵. 깔창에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에어 주머니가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뽕뽕뽕뽕 하는, 네, 이거를 줌에어라고 하는데 이 SB 덩크에는 이렇게 줌에어 깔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일반 덩크로우보다 조금, 아주 조금 착화감이 더 좋다고 합니다. 사실 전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막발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일반 덩크나 SB 덩크나 뭐 그냥 또이또이예요. 똑같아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십몇 년 지난 신발인데 착화감이 뭐 거기서 거기지 뭐 사실 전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신는 겁니다. 디자인이 이쁘면 장땡이다. 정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노란색과 네이비 컬러의 swoosh 색감이 정말 이쁜 여름 신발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품이 상당히 이뻐요. 정말 제가 신발 자체만으로도 봐도 이쁘고, 저는 여름에 신으려고 좀 구매를 해봤는데 와, 너무 이쁘네요. 이거 정말 오랜만에 되게 이쁜 신발 찾은 것 같아갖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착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의 정확한 발 길이는 260이고 평균적으로 신는 신발은 265 사이즈를 신고 있습니다. 발볼이 조금 작게 나왔다 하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270 사이즈까지 신는데요. 저는 SB 덩크 같은 경우에는 275 사이즈를 신습니다. 제 정확한 발 길이 대비 1.5업을 한 제품이고, 제가 평균적으로 신는 신발인 265 사이즈에서는 1업을 한 정도의 사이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SB 덩크 라인 같은 경우에는 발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특히 발볼 쪽도 그렇고, 특히 여기 있는 이 혀 부분이 정말 빵빵하기 때문에 발 앞쪽에서 오는 그 압박감이 상당합니다. 이쪽에서 오는 압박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size up을 좀 많이 해갖고 신으셔야지 일반적인 신발을 신듯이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자신의 발 사이즈 대비 1.5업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발 길이가 너무 많이 남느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5업을 하면은 그냥 일반 신발 신는 정도의 그런 착화감, 길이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B 라인 제품이 정말 타이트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점은 항상 유의를 하시고, 꼭 SB 덩크가 아니더라도 뭐 SB 블레이저라든가 뭐 이런 SB 라인이 들어가 있는 신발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타이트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얼마나 up해야 되는지 미리 확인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쁘다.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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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이렇게. 스케이트보더들을 위해 갖고 나온 신발이기 때문에 신발 자체가 정말 타이트하거든요. 저의 발 길이는 260, 그리고 평균적으로 신는 신발은 265, 이번 SB 덩크 레이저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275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통증이 있는 건 아닌데 275 사이즈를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오긴 온다. 근데 아프진 않는다. 신을 수 있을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SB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도 추억이 정말 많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진짜 대덩크 시대였다라고 하는데 정말 많은, 그때는 사실 조던보다 덩크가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이렇게 딱 그 남색깔 폴로 반팔 카라티 딱 입고 길게 입고 리바이스 501이나 리바이스 카고 팬츠 반바지 딱 이렇게 입은 다음에 밑에다가 마무리로 덩크 딱 신어주면은 명동이나 동대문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삥 뜯겨. 바로 삥 뜯깁니다. 그렇게 신고 가면 <laughs> 절대 안 됐어요. 진짜 그렇게 신고 가는 건 자살행위야, 자살행위. 그렇게 입고 나가실 수 있었던 분들은 정말 좀 일진이 사나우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입고 딱 이렇게 동대문이나 명동 가갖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막 다닐 수 있는 거지. 막 학교 같은 데 신고 가면은 이렇게 그 일진이 사나우신 분들이 자꾸 빌려가. 내 것만 빌려가. 빌려간다라는 건 돌려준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안 돌려줘. 생각해보니까 진짜 완전 쭈구리였구만, 쭈구리. 그런저런 추억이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외국에서 raffle이 이제 막 진행이 되고 있죠. 아마 국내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본에 나왔던 부분들을 좀 보면은 국내에서는 아마 몇몇 매장이랑 그런 88 스케이트 같은 스케이트보드 샵을 통해 갖고 조금 소량으로 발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예전에 나왔던 스캇 덩크로우 같이 아마 이번에도 못 먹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resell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쁘긴 정말 이쁩니다. 와, 진짜. 네, 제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제품들이 발매를 하거나 뭐 캠핑 관련해갖고 이슈가 있다거나 제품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거나 하면은 항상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커뮤니티 섹션도 조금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